한국의 코타키나발루라고 불리는 국내 여행지 여수. 오늘은 럭셔리한 시설과 멋진 ocean view를 자랑하는 풀빌라를 추천해 드릴게요. 제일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숙소는 여수 돌산읍에 위치한 슈가브리움입니다. 미우새에도 소개된 럭셔리 숙소. 외부와 완전히 독립된 풀빌라 객실로 프라이빗한 여행을 즐기기 좋아요. 바다 쪽으로 트인 넓은 시야를 품으며 아름다운 여수의 석양과 밤바다를 즐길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펫 전용 객실도 있어요. 각종 애견 관련 용품이 구비되어 있으니 두 손 가볍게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욕실 어메니티로는 샴푸와 컨디셔너, 바디워시, 바디로션, 비누가 제공됩니다. 칫솔과 치약, 면도기 정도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정 객실에 개별 수영장을 구비해 프라이빗한 휴가를 보낼 수 있어요. 해외에서만 즐길 수 있었던 floating 조식을 이곳 슈가브리움에서 즐길 수 있답니다. Floating sunset은 sparkling 와인과 핑거 푸드가 준비되니 참고해주세요. 야외 공용 대형 인피니티 풀은 마치 바다와 하늘 사이에 온 듯한 기분이 들어요. 오후 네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는 따뜻함이 유지되도록 온수가 나온다고 해요. 이 외에도 요트 마리나 액티비티 프로그램을 통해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ocean view 카페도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수 슈가브리움은 사월 평일 기준으로 코모 객실을 이십팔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수 숙소는 여수시 오천동에 위치한 클리프 삼구 풀빌라입니다. 완벽한 ocean view와 프라이빗한 휴식을 제공하는 클리프 삼구 풀빌라. 객실 내부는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풀빌라 객실은 최대 사 인까지 이용 가능하며 넓고 쾌적한 공간을 자랑해요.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냉장고, 각종 조리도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개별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요. 샤워실과 화장실은 분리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이용하기 좋답니다. 호텔형 어메니티가 기본적으로 제공되니 참고해주세요. 풀빌라 객실에서는 아름다운 ocean view를 만끽하며 프라이빗하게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고급 현무암으로 제작된 객실 내 자쿠지가 있어 힐링하기에 딱 좋아요. 수려한 클리프 위에 자리 잡아 바다를 내려다보며 마음껏 수영을 즐길 수 있는 대형 인피니티 풀은 클리프 삼구에서만 즐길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저녁에는 ocean view를 보며 실내 바베큐를 즐길 수 있어요. 삼면이 통창으로 보이는 카페 공간도 꼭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야외 테라스와 루프탑까지 있어서 멋진 시간을 보내기 좋아요.
여수 클리프 삼구 풀빌라는 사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 오션 삼백삼 호를 십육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여수 돌산읍에 위치한 하이클래스 일오삼입니다. 스탠다드, 디럭스, 스위트, 풀빌라까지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요. 멋진 ocean view와 함께 프라이빗한 수영장을 원한다면 풀빌라 객실을 추천드려요. 디럭스 풀빌라는 최대 다섯 명, 스위트 풀빌라는 최대 여덟 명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거실에는 넓은 휴식 공간뿐만 아니라 럭셔리한 주방도 마련되어 있어요. 냉장고, 인덕션, 정수기, 각종 그릇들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테라스 같은 공간에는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테이블과 그릴이 준비되어 있고 여수의 ocean view를 감상하며 온수풀을 즐길 수도 있어요. 개별 스파까지 준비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힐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 밖에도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아찔한 절벽 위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오션뷰 인피니티 풀장과 최고의 photo spot 하이스윙에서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삼 층 디저트 카페에서 맛있는 브런치도 즐길 수 있어요. 여수 하이클래스 일오삼은 사월 평일 기준으로 슈페리어 객실을 십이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국적인 분위기에 프라이빗한 휴식까지 제공하는 여수 오션뷰 풀빌라 베스트 쓰리였습니다. 소개해드린 숙소의 최저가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 가능해요.